김태연, MBN 새 프로그램 출연 확정. 다른 출연자들보다 3배 높은 출연료, 특별한 역할 맡을 예정. 최근 김태연이 MBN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연예계와 방송계는 물론 팬들까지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그녀가 맡을 특별한 역할과 출연료가 기존 출연자들보다 3배 높다는 사실은 방송계의 관심을 더욱 집중시켰다. 김태연의 이번 출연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그녀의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녀가 MBN과 함께할 새로운 프로그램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김태연의 출연에 대한 다양한 측면을 살펴보며 이번 도전이 가지는 의미와 그로 인한 방송계의 변화, 그리고 대중에게 미칠 영향을 심도 깊게 분석하고자 한다. 김태연의 출연, 방송계에 미칠 영향. 김태연이 MBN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것은 그녀의 예능감과 대중적 영향력을 고려한 전략적 결정으로 볼 수 있다. 김태연은 이미 소녀시대의 리더로서 K-팝 아이돌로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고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꾸준한 인기를 누려왔다. 그녀의 이름은 곧 브랜드가 되었고 그 브랜드 가치는 방송사와 광고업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친다. 김태연의 출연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또 하나의 출연이 아니다. 그녀의 출연은 방송사의 시청률 상승을 보장하는 강력한 카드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예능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출연자들의 인기에 의존하는데 김태연은 그 자체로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존재이다. 그녀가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자연스럽게 많은 이들의 시청을 유도할 수 있으며 이는 곧 높은 시청률로 이어진다. 김태연이 맡을 역할이 특별한 역할로 명시되었다는 점은 그 자체로 방송사가 그녀에게 기대하는 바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게스트나 보조적인 역할을 맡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핵심 인물로서 프로그램의 방향성을 이끌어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김태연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밝은 에너지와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프로그램을 이끌어갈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출연료 3배의 의미와 김태연의 가치. 김태연이 받게 될 출연료가 다른 출연자들보다 3배 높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방송에서 출연료는 단순히 연예인의 개별적인 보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예인이 프로그램에 미칠 영향력과 가치를 수치로 나타내는 지표로 해석될 수 있다. 김태연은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이고 그녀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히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과 방송사의 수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방송사인 MBN은 김태연이 프로그램에 출연함으로써 시청률을 높이고 그에 따른 광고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김태연의 팬들은 그녀의 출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충성도 높은 팬층은 프로그램의 성공을 더욱 확실히 할 것이다. 김태연이 가진 글로벌 팬덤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까지 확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녀의 출연은 단순히 국내 시청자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프로그램의 성격과 김태연의 역할. 김태연이 맡게 될 역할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증폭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어떤 특별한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하고 있다. 김태연은 이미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동안 쌓아온 예능감을 발휘하며 자신의 매력을 대중에게 알린 바 있다. 그러나 이번 프로그램은 기존의 예능과는 다른 차별화된 요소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몇몇 업계 관계자들은 김태연이 맡게 될 프로그램이 기존의 예능 포맷을 넘어서 그녀의 다양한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김태연은 이미 음악 활동 외에도 예능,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해온 만큼 이번 프로그램은 그녀가 가진 다채로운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녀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프로그램을 보다 흥미롭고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김태연이 맡을 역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녀가 음악적 배경을 살려 뮤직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다른 팬들은 그녀의 공감 능력과 따뜻한 성격을 바탕으로 힐링 예능이나 상담 프로그램에 등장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다. 이러한 추측은 김태연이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김태연, 방송인으로서의 역량 확장. 김태연은 그동안 예능에서 그녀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번 출연은 그녀가 방송인으로서의 역량을 더욱 확장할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그녀는 이미 아는 형님이나 러닝맨, 유희열의 스케치북 등에서 예능감을 발산하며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갔다. 김태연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자연스럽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성격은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이번 프로그램은 그녀가 방송인으로서의 능력을 더욱 확장하고 예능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녀는 이미 예능 프로그램에서 여러 차례 긍정적인 이미지를 남긴 바 있다.
이번 출연을 통해 그녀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매력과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 김태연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예능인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을 것이다. MBN의 전략과 김태연의 윈윈 관계. MBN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김태연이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활용하고 있으며 이는 방송사의 전략적인 선택으로 볼 수 있다. MBN은 김태연이 등장하는 프로그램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광고 수익을 극대화할 계획이다. 김태연의 출연은 MBN의 예능 포맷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방송사의 독창적인 예능 콘텐츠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것이다. 김태연 또한 이번 출연을 통해 새로운 영역에서 자신을 테스트하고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방송사와 김태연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윈윈 관계가 형성된 것이다. 김태연의 출연이 확정되었을 때 방송계는 그 영향력을 확실히 인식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이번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다. 김태연의 MBN 새 프로그램 출연은 단순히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녀의 출연은 방송계의 새로운 전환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그녀가 맡을 특별한 역할과 3배가 넘는 출연료는 그녀의 가치와 방송사가 그녀에게 거는 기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김태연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예능인으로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팬들과 대중에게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일 것이다. MBN과 김태연이 함께 만들어갈 이번 프로그램은 예능계의 신선한 바람을 일으킬 것이며 그녀의 출연이 어떻게 프로그램의 성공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김태연은 이번 출연을 통해 또 하나의 성공 신화를 쓰게 될 것이다. 팬들과 대중은 이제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함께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